크림 브륄레. 크림 브랄레가 아니라 브렐레. 여러분들이 뭔지 모르는 크림 브륄레. 제가 한번 다행히 고무 패킹이 있었죠? 크림 브륄레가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 두 개를 준비하는데 노른자만 준비합니다. 노른자만. 자, 그럼 어떻게 준비할 거냐? 자, 여기다가 자, 깼죠? 깼으면은 흰자를 뭐 먹으면 좋겠지만 제가 지금 따로 먹진 않을 거예요. 버려요. 자, 노른자만 모아줄 거예요. 노른자만. 노른자만 먹을 거라고 되어 있어요. 노른자만. 이 알끈은 좀 제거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아이스크림. 계란 노른자와 아이스크림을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
새끼 뭐야?
이게 맞겠지. 내가 시킨 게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조금만 넣으면 된대. 조금만. 화장품 아니에요. 화장품 아니에요. 아, 잠깐, 화장품이라니까 나도 헷갈리잖아. 제대로 보고 샀는데. 잠깐만 가만있어봐. 약불에 5분 정도? 약불에 끓이는 게 아니라 중불에 끓이는 거였나? 이게 아닌가? 잠깐만요. 약불에서 5분에서 6분이구나? 언제 저거 이거 다. 돼가고 있다, 돼가고 있다. 이게 내가 보면 알아. 돼가고 있는 거야. 먹었다가 큰일 날 뻔했다. 이어병을. 이게 살다 살다 민달팽이가 씻어놓은 그런 애도 있냐? 여기가 날씨도 습하고 이제 그러면은 달팽이들이 풀도 있고 서식하기 좋지. 거의 다 돼가고 있어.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오케이, 됐어. 2, 30분 정도 놔두면 되거든요. 바나나 익스트림을 샀어야 되는데 여병 오렌지 블로썸 워터를 샀다 빠졌네. 잘못 샀네. 아, 잠깐만, 농도 좀 만나볼게요. 이 정도로만 하면 되는데, 이 정도로만.
자, 대충. 이 라이터는 지금 현재 나온 라이터 중에서 최고로 불이 센다는 토치 라이터입니다. 와우! 에그타르트 좋아해요? 에그타르트? 달달하네. 에그타르트 빵 없이 달달하게 빵 없이 에그타르트 푸딩? 궁금하면 만들어서 먹어봐요. 후식으로는 기가 막히는 것 같아. 나는 개인적으로. 달달한 게 땡길 때는 이거 끝내주네. 이거 맛있어. 칼로리요? 그게 뭔데요? 두 개 먹긴 좀 힘들겠다. 너무 달다. 위에 설탕을 너무 뿌려서.